2025년 8월 8일 주요 뉴스 요약. 정치 및 사회. 광복절 특별사면 심사. 법무부 사면심사위원회가 조국 전 대표 부부, 최강욱 전 의원, 조희연 전 서울시 교육감을 특별사면 대상에 포함했습니다. 최종 결정은 이재명 대통령의 몫으로 정치적 파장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건희 특검팀 체포 재시도 무산. 김건희 여사에 대한 체포 영장 집행이 무산되면서 특검팀의 향후 행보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에 이은 초유의 상황으로 전직 대통령 부부의 동시 구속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춘석 의원 차명 주식거래 의혹. 더불어민주당이 이춘석 의원의 의혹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는 가운데 국민의힘은 이춘석 특검법을 발의하며 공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찬탄파와 반탄파 2대2 구도가 형성된 가운데 윤석열 전 대통령의 복당 문제를 두고 후보들 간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 압수수색. 경찰이 법원 폭동 배후 의혹과 관련해 전광훈 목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전 목사가 보수 유튜버 자금 지원을 통해 우파 여론을 관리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외교 및 국제 정세. 미국 반도체 공장 관세 면제. 미국 상무장관은 트럼프 대통령 임기 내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짓는 기업에 대해 관세를 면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국내 기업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마이너스 푸틴 정상회담 추진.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다음 주 아랍에미리트에서 정상회담을 가질 전망입니다. 교착 상태에 빠진 우크라이나 휴전 협상의 돌파구가 마련될지 주목됩니다. 한미연합 군사훈련. 한미 양국이 을지 자유의 방패 UFS 훈련을 실시하지만 남북관계 개선을 고려해 야외 기동훈련의 절반을 다음 달로 연기했습니다. 경제 및 산업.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트럼프의 상호 관세 발효 이후 미국 고용 지표가 악화되고 기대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면서 경기 둔화와 물가 상승이 동시에 나타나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 재확대 627 대출 규제에도 불구하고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이 6주 만에 다시 확대되었습니다. 경기 지역도 반등하면서 규제 효과가 약화되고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외국인 고가 아파트 보유 세무조사. 국세청이 강남 3구 고가 아파트를 보유하며 세금을 회피한 외국인 49명을 대상으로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탈세 규모는 최대 3천억 원에 달하며 미국과 중국 국적자가 다수를 차지했습니다. 생활 및 문화. 전공의 채용 자율권 위임. 정부가 사직 전공의 복귀를 유도하기 위해 하반기 전공의 채용 자율권을 병원에 전면 위임했습니다. 공연 전시 할인권 지급. 정부가 2차 추가 경정 예산으로 마련한 공연 전시 할인권 210만 장을 오늘부터 선착순으로 지급합니다.